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사무엘 친구들 반갑습니다. 방금 들었던 찬양의 제목은 Way Maker라는 찬양이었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는 주, 약속을 이루시는 주, 기적의 하나님, 어둠 속의 빛이 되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오늘 예배할 것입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무엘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아홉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셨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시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육 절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셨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셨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가고자 합니다. 사무엘 친구들, 지난주에 퍼즐 한 조각을 들고 떠난 아브라함을 기억하시나요? 이 퍼즐 한 조각이란 말은 음, 하나님께서 내 본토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는 말씀만을 받은 아브라함을 뜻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보여주지 아직, 아직 보여주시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 한 조각을 들고 떠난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길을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고 아브라함은 길을 떠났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이 언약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통해 들었죠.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이 언약은 우리가 친구들과의 하는 약속과는 다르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한쪽이 기분이 상하여 혹은 일방적으로 취소할 수 없는 약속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셨죠. 십이 장에서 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떠나고 십오 장까지 이르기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 대표적인 일로 십사 장에 아브라함은 전쟁을 한바탕 치릅니다. 아브라함은 지도에서 보이는 소돔이라는 곳에 자신의 조카인 롯이 네 도시의 왕에게 붙잡혀서 어, 재물을 갈취당하고 있음을 듣고 롯을 구하러 갑니다. 네 도시의 왕이라고 한다면 엄청 큰 군대였겠죠. 어, 서울, 부산, 대구, 대전의 인구수만 따지더라도 아브라함이 뭔가 상대할 수 없는 군사의 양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어떤 도시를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었고 그저 자기의 식솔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가는 중이었으니까요. 그 중에서 아브라함은 군사 사백십팔 명을 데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네 도시의 왕과 싸워 이겨 롯을 구출하게 됩니다. 여기까진 좋았어요. 여기까진. 왜냐? 하나님의 은혜로 싸워 이기고 자신의 조카인 롯까지 구출하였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 이후부터 생깁니다. 뭐냐 하면 아브라함은 네 도시의 왕과 싸웠잖아요. 그러면은 이 소식을 들은 네 도시의 다른 군사들이 또 아브라함을 치러 올 것이란 말이죠. 아브라함은 걱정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 하나님의 은혜로 싸워 이기긴 했지만 뒷일이 걱정이 되는 거죠. 만약에 다시 또 이 사람들이 나를 쫓아온다면 나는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어, 내가 만약에 죽으면 누가 내 재산을 상속하게 되지? 나는 아들이 없는데. 이런 걱정거리에 휩싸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사무엘 친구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고 난다면 또 다른 문제에 부딪혔을 때 다시 또 걱정을 하게 됩니다. 아, 이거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문제 앞에서 왜 이래 나는 초라할까? 내 앞길이 왜 이래 막막할까? 공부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 이제 중학교 올라갔는데 혹은 여름방학이 끝나가는데 어떻게 또 숙제를 하고 어떻게 또 다시 학교를 다닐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걱정들에게 휩싸이게 되면 우리는 공포라는 감정에 빠지게 되는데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딱 이러한 상태였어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십오 장 일 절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말씀처럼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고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 되리라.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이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에게 자신의 걱정거리들을 하나하나 털어놓으며 내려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큰 상급이 되신다는 것은 아시겠는데 하나님, 나는 아들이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죽게 된다면 내 재산을 다른 이들이 상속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씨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씨를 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걱정거리들을 하나하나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이란 감정에 휩싸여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셨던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이 기억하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다시 하여금 기억할 수 있도록 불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또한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부르십니다. 왜? 하나님이 불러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조차 못하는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두려움에 빠져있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끌고 밖으로 데려 나옵니다. 아브라함아, 뭇별을 세어보라. 이 별처럼 너의 자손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해요. 십이 장의 언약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기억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창대하게 하실 거라 했지. 내가 복의 근원이 될 거라 했지. 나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지. 아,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라고 아브라함은 십오 장 육 절에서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반응에 기뻐하시며 그를 의롭다 여기십니다. 사무엘 친구들, 어떤 상황에 휩싸여져 있을지라도 함께 예배드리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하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빠져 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를 부르시지만 마치 핸드폰 게임에 빠져 있을 때 엄마가 부르면 짜증을 내듯이 말입니다. 막 열심히 우리가 다른 것에 몰두하고 있으면 누구야 밥 먹어라 라는 엄마의 말이 귀찮고 짜증날 때가 있잖아요. 누구야 뭐 해라 라고 할 때 그때 우리는 내가 하던 것을 탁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두려움에 빠져있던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우리는 반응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우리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이 분명히 다시 우리를 약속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말씀에 집중하고 순종하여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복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사무엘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 드림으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각자 떨어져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순종함으로 반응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삶을 하나님께 살아드릴 수 있도록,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코로나가 물러가 하나님 앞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사무엘 되기를 축복합니다.